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고3 첫 번째 개념 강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화학의 유용성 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고3 평가원 모의고사 소단원 문제풀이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개념서들을 보면 여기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방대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수능에 나오는 개념은 극히 일부이기 때문에 수능에 나오는 개념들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내용은 바로 하버 보슈법이라고 불리는 암모니아 합성법입니다. 공기 중에 있는 질소와 수소를 반응시켜 암모니아를 얻어내는 반응이죠. 이때 질소의 성질과 암모니아를 어디에 이용했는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질소는 삼중결합을 하는 공유결합 물질로 매우 안정하여 쉽게 이러한 반응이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때 만들어진 암모니아를 비료의 원료로 사용하면서 농작물의 생산량이 크게 늘어났다는 사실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파트에서 정말 기역, 니은, 디귿 보기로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 뭐냐? 바로 이러한 물질들이 물에 녹았을 때 어떤 액성을 나타내게 되느냐, 이걸 정말 많이 물어보는데요. 암모니아가 물에 녹았을 때는 수산화 이온이 나오면서 액성이 염기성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볼 내용은 나일론인데요. 여태까지 모의고사 문제에서 딱 한 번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때 질문이 뭐였냐? 이게 합성섬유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나일론은 인류 최초의 합성섬유다 정도로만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볼 내용은 탄화수소의 연소 반응식인데요. 탄화수소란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이야기합니다. 탄화수소가 완전 연소하게 되면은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반응식의 계수를 여러분들이 모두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탄화수소가 완전 연소됐을 때 이러한 물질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소 반응이 나왔을 때 계수를 맞추는 순서는 탄소, 수소, 산소 순으로 맞추는 게 편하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같이 나오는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CNG, LNG, LPG의 차이입니다. 각 연료의 이름은 압축 천연가스, 액화 천연가스, 액화 석유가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름도 당연히 기억을 해야 되지만 각각의 물질의 성분이 무엇인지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CNG랑 LNG는요, NG, 내추럴 가스를 의미하기 때문에 천연가스, 즉 메테인이 주성분이 되고요. 여기에 있는 LPG의 PG가 석유가스를 의미하기 때문에 프로페인과 뷰테인이 주성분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바로 여러 가지 탄소화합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길 보면 메테인, 에탄올, 아세트산 세 개의 분자가 나와 있죠. 폼알데하이드랑 아세톤은 여태까지 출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징 정도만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전체 내용을 여러분들이 모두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각 물질의 이름과 분자식, 그리고 구조, 그리고 각 물질들의 특징까지 모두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각 물질의 특징을 보면 위에 있는 세 개가 공통 질문이거든요. 상온에서의 상태가 뭐냐, 혹시 색과 냄새는 어떻게 되느냐, 물과 잘 섞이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특징이 나와 있는데요. 메테인은 상온에서 기체, 에탄올과 아세트산은 상온에서 액체 상태입니다. 모두 색이 없지만 메테인은 냄새도 없고요. 에탄올과 아세트산은 특유의 냄새를 지니고 있습니다. 메테인은 물에 잘 녹지 않지만 에탄올과 아세트산은 물에 잘 녹아요. 이때 같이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 아까 앞에서 물에 녹는 물질들은 물에 녹았을 때 액성이 어떻게 되느냐 자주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에탄올이 물에 녹았을 때 어떠한 이온도 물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에탄올이 물에 녹더라도 액성은 중성으로 유지가 됩니다. 아세트산 같은 경우에는요, 물에 녹게 되면 여기에는 카복실기의 수소 자리가 밖으로 떨어 나오면서 용액 속에 수소 이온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액성이 산성이 된다는 사실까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메테인의 특징을 보면 탄화수소죠. 연소시켰을 때 많은 양의 에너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연료의 성분으로 이용이 되고요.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과일 곡류를 발효시켜 얻을 수 있고 살균 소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소독제의 주성분으로 이용이 되며 에탄올 자체를 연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세트산은 식초의 원료가 되는 물질인데요. 에탄올을 발효시켜서 얻고 빙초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여태까지 출제되었던 모든 문제를 다 맞출 수가 있는데요. 한번 진짜로 풀 수 있는지 바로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학년도 6월 모의고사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탄소화합물 가부터 다의 구조식을 나타낸 것이다. 가를 보면 메테인, 나에는 아세트산, 다에는 에탄올의 구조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옳은 것만을 골라보라고 하네요. 기역, 가는 천연가스의 주성분이다. 천연가스의 주성분은 메테인 맞습니다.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네요. 니은, 나를 물에 녹이면 염기성 수용액이 된다 라고 했는데요. 아세트산을 물에 녹였을 때는 산성 수용액이 만들어집니다. 니은은 틀렸네요. 디귿, 다는 손소독제를 만드는 데 사용된다. 에탄올은 살균 소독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소독제의 주성분으로 사용됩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2021학년도 9월 모의고사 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화학의 유용성과 관련된 자료이다. 기역, 니은, 디귿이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바로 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합성섬유이다 라고 했는데요. 나일론은 합성섬유 맞습니다. 니은, 니은은 산소기체이다 라고 했는데요. 하버와 보슈는 질소기체와 수소기체를 반응시켜 암모니아를 얻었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디귿은 인류의 식량 부족 문제를 개선하는 데 기여하였다. 암모니아를 비료에 이용하면서 식량 부족 문제가 개선되었죠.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2021학년도 11월 수능 문제입니다. 다음은 탄소화합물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중 탄소화합물은 탄소가 들어간 물질을 골라주면 되겠죠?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2022학년도 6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이에 관련된 성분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부터 다 중 탄소화합물만을 있는 대로 고르래요. 가, 탄소 있고요. 나는 탄소가 없고 다는 탄소가 있으니까 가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22학년도 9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질 가와 나의 구조식을 나타낸 것이다. 암모니아와 아세트산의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기역, 가는 질소비료의 원료로 사용된다. 맞는 말이죠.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나를 물에 녹이면 산성수용액이 된다. 아세트산을 물에 녹이면 산성수용액 만들어집니다. 디귿, 가와 나는 모두 탄소화합물이다 라고 했는데요. 암모니아에는 탄소가 없으므로 나만 탄소화합물이 되겠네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22학년도 11월 수능 문제입니다. 표는 일상생활에서 이용되고 있는 물질에 대한 자료이다. 자료가 나와 있고 옳은 것만을 골라보래요. 기역 볼게요. 아세트산을 물에 녹이면 산성수용액이 된다. 계속 나오는 표현이죠. 맞습니다. 니은, 암모니아는 탄소화합물이다. 바로 직전 문제에서 이야기했습니다. 탄소가 없으므로 탄소화합물이 아니고요. 디귿, 의료용 소독제로 이용된다는 기역으로 적절하다라고 했는데요. 에탄올은 살균 소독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용 소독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답 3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2023학년도 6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다음은 화학의 유용성에 대한 자료이다. 바로 또 보기부터 봐볼게요. 기역, 기역은 탄소화합물이다. 기역은 에탄올 탄소화합물 맞습니다. 니은, 니은을 물에 녹이면 산성수용액이 된다. 계속 물어보죠. 맞습니다. 디귿, 질소비료의 원료는 디귿으로 적절하다. 질소와 수소를 반응시켜 만든 암모니아는 질소비료의 원료로 이용되는 거 맞네요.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23학년도 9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바로 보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액화천연가스는 기역으로 적절하다라고 했는데요. 메테인은 천연가스의 주성분으로 이용됩니다. 기역 맞고요. 니은, 니은은 탄소화합물이다 라고 했는데요. 탄소가 포함된 탄소화합물 맞습니다. 디귿, 니은의 연소 반응은 발열 반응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뒤를 보면 물을 끓인다 라고 하는 온도의 변화가 나타나 있죠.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므로 발열 반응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런 식으로 탄소화합물 파트랑 발열 반응, 흡열 반응 파트를 묶어서 내기 때문에 이런 보기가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넘어갈게요. 다음은 2023학년도 11월 수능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바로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기역, 의료용 소독제로 이용된다는 기역으로 적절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에탄올 의료용 소독제로 이용됩니다. 기역은 맞네요. 니은, 니은이 물에 용해되는 반응은 발열 반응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도 여기에 나와 있는 말을 보면 열이 발생한다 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발열 반응 맞습니다. 디귿, 니은과 디귿은 모두 탄소화합물이다 라고 했는데요. 니은에는 탄소가 없고 디귿에는 탄소가 있습니다. 니은이 탄소화합물이 아니니까 디귿은 틀렸네요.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2014학년도 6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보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기역은 탄소화합물이다 라고 했는데요. 에텐, 탄소 포함된 탄수화물 맞습니다. 니은, 니은을 물에 녹이면 염기성 수용액이 된다. 계속 봤죠? 아세트산이 물에 녹으면 산성 수용액이 됩니다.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 디귿이 기화되는 반응은 흡열 반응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에탄올이 기화될 때 피부가 시원해진다, 온도가 낮아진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반응은 흡열 반응이 맞습니다. 정답 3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2014학년도 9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학생 ABC의 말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탄소화합물이야 라고 했는데요. 기역이 메테인이므로 학생 A는 맞는 말을 하고 있네요. 학생 B, 기역의 연소는 흡열 반응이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연소는 발열 반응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 연소시켜 난방을 하거나 음식을 익힌다고 했으니까 온도가 올라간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학생 B는 틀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 C, 니은이 일어날 때 주위로 열이 방출돼 라고 했는데 니은이 일어날 때 차갑게 만든다, 온도가 낮아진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얘는 흡열 반응에 해당하는 말이 되니까 틀렸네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2024학년도 11월 수능 문제네요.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물질에 대한 자료이다. 이번에도 기역, 니은, 디귿 바로 보겠습니다. 기역, 기역은 탄수화물이다. 에탄올 탄수화물 맞습니다. 니은, 기역이 증발할 때 주위로 열을 방출한다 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도 시원해진다 라는 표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발열 반응이 아닌 흡열 반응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디귿, 니은이 산화되는 반응은 발열 반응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철가루가 산화되면서 열을 방출한다 라고 했으니까 발열 반응 맞습니다. 정답 3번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해서 1호 개정 교육과정에 출제되었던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 문제에서 나오는 보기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발열 반응, 흡열 반응 파트랑 같이 묶어서 문제를 내고 있기 때문에 탄소화합물에 관련된 질문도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겁니다. 여기에 있는 요 1단원 제일 앞부분 문제는요. 문제를 읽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아래 나와 있는 설명 중에서 옳은 거를 찾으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바로 기역, 니은, 디귿부터 본다면 시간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여기 부분은 암기 위주의 단원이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기억이 안 나면은 한 번씩 돌려보면서 까먹지 않게끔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첫 번째 개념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